영농철마다 빈발하는 농기계 사고의 치사율이 일반 교통사고에 비해 아홉 배나 높다고 합니다. 한 해 백오십 명 정도의 사망자가 발생하면서 농업진흥청이 야광 반사판 부착을 확대하고 교육용 브이알 프로그램을 개발해 농기계 사고 줄이기에 나섰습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농기계는 특성상 비좁은 농로를 수시로 드나들어야 하고 또 차도 운행이 불가피해 전복이나 충돌 사고가 끊이지 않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천백 건 정도의 농기계 사고가 발생하고 사망자가 백사십구 명에 달해 치사율이 이 점 사 퍼센트의 일반 교통사고에 비해 아홉 배나 높습니다. 아, 농기계 사고 절반이 경운기 사고입니다. 운전자 대다수를 차지하는 고령자들이 이 조작이 쉽지 않고 운전석이 외부로 노출돼 있어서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농기계 사고의 삼십 퍼센트가 오, 유월 모내기철에 집중되고 전체 사고의 사분의 일은 귀가 시간대인 오후 여섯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발생합니다.
골목길에서 나갈 때 어, 차들이 싱싱 달리고 그러니까 저 아찔한 경험이 많이 있고요. 어, 야간에는 해가 떨어질 무렵에 최고 위험을 많이 느껴요.
농업진흥청이 농협과 손잡고 농기계 사고 줄이기에 나섰습니다. 먼저 조사 결과 농기계 육십 퍼센트 이상이 야간 반사판이나 경광등을 부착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남에 따라 눈에 잘 들어오고 잘 떨어지지 않는 야광 반사판을 만들어서 농기계 오만 대에 부착할 계획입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붙인 반사판은 반사 강도도 높고 그리고 부착도 구멍을 뚫어서 드릴로 박기 때문에 떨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되도록 하였습니다.
또 사망사고율이 가장 높은 경운기 사고 예방을 위해 가상공간에서 운전 연습과 사고 체험을 할 수 있는 교육용 시뮬레이터 개발을 끝내고 조만간 전국 지자체에 보급할 예정입니다. 농업진흥청은 운전자 수준에 따라 코스와 도로 주행 연습, 도로 상황별 기어 조작, 야간 사고 체험 등이 가능해서 경운기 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김건교입니다.